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메이크에코라고요. 친환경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고요. 이번에 저희가 전시회에서 선보일 제품은 여기 보시는 그 스카이락하고 그다음 스카이락 데이 그리고 스카이락 이제 휴대용이 있는데요. 이 제품들을 특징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소리를 가장 극대화해 줍니다. 이렇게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소리가 2배 정도 증폭돼서 커지고요. 특징은 이 세라믹으로 제작이 돼 있어서 이 재질 자체가 소리를 투명하게 그리고 맑게 해줍니다. 그리고 다른 제품하고 차이점은 여기 보시면 충전이 가능하게끔 뚫려 있습니다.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충전도 하면서 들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제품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치하면서 충전 겸 할 수 있는데, 이 제품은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이제 메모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직접 메모를 하신 다음에 중요 일정을 체크하셔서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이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그 감성적으로 좀 합쳐진 그런 제품이고요. 물론 이제 지우기도 가능해서 언제든지 지웠다 썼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1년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아이폰에 최적화되어 있는 건데요. 아이폰에도 이렇게 다 기종에 상관없이 최신 제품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네, 네, 네.
마이크로 스피커.
그 다음에 저기 보시는 저 이제 테일인데요. 저 제품은 꼬리입니다. 꼬리를 형성하는데 가로보기하고 그 다음에 휴대를 용이하게 그렇게 제작이 됐습니다. 현재 지금 생산 중이고요. 이 제품들은 미국에 지금 수출 중이고요. 일본에는 이제 지금 샘플 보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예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